그리고 여러분들 그 항상 코인을 구입하실 때는 저번 방송에도 했지만 나눠서 구입하십시오. 나눠서 구입하시고 무리되지 않게 하세요. 예. 뭐 이렇게 막 힘들게 막 대출을 해서 돈을 막 빌려가지고 일확천금의 꿈을 꾸지 마십시오. 그냥 미래를 보고 갔으면 합니다. 제가 항상 그러죠. 단타치지 마시라고. 저는 그런 거 별로 원하지 않습니다. 저는 미래를 보고 이 거래소를 연 거지 여러분들 보고 도박장 벌리는 거야 아닙니다. 지금 정부가 우려하는 게 뭡니까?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렇게 지적을 받고 있잖아요. 사실 정부로부터 우리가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왜냐? 아무것도 모르고 투기판에 뛰어들듯이 도박하듯이 가고 있잖아요, 사실. 그쵸? 어, 여러분들이 알고 투자하면은 투자가 되지만 모르고 돈이 들어가면 투기가 됩니다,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히 하지 않으면은 정부의 시선은 우리에 대해서 계속 악화될 것이며 앞으로 이 판이 어떻게 꺾일지도 몰라요. 왜냐? 여러분 중국 경험해 보셨죠? 올 초에? 네. 올 초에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거기 중국이요? 마진 트레이딩 이십 배, 백 배씩 물렸어요. 투기판이었어요. 예, 투기판이었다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문 닫게 된 거예요. 사실은 중국 같은 케이스는. 일본은 뭐냐? 일본은 당시에 거래량은 적었지만 투기판이 아니라 투기판보다는 투자 쪽에 조금 가까웠어요. 일본 사람들 원래 신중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도 일본으로부터 좀 많이 배웠으면 좋겠어요. 저희, 저도 일본 출장 갔다 와서 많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어, 저는 규제를 굉장히 환영합니다. 규제를 해주면 제가 맞추겠어요. 정부가 이렇게 하라 하면 저는 맞추겠어요. 따라가겠어요. 규제를 좀 내줬으면 좋겠어요, 사실. 진짜 우리가 갈 수 있는 방향을 정부에서 지정을 해주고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투기판에 뛰어들지 마시고 알고 하는 투자, 바른 투자가 되길 바랍니다. 네. 일단은 뭐, 네, 여기까지 하고요.